안녕하세요, 이근혁입니다. 제가 지금 핸드폰을 머리 위로 최대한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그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의 얘기는 그 주제가 삼 분에 사실 이 참 얘기를 담기가 애매해서 좀 긴 동영상을 하고 싶은데 또 긴 동영상 하면 사람들이 안 보시더라고요. 안 보는 건 상관없는데 제 동영상을 정말 필요한 분들도 이게 길게 보시긴 좀 힘든가 봐요. 음, 오늘 할 얘기는 예, 최대한 더 길게 한번 서서 찍을까 그러면은 제가 예, 그렇게 하됐든 간에 오늘 핵심은요, 흙에 대한 마하토 얘기 한번 더 할 거고요, 삼 얘기 할 거예요. 음, 지금은 시월 말일입니다. 아, 내일이 말일이죠. 오늘 시월 삼십일 목요일이죠. 예. 근데 그 지금 심고 있는 이 묘삼은 당연히 이월 달에 캔 거예요. 봄삼. 이월 달에 캔 거 십일월 달에 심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하-, 뭐 특별한 문제는 없고요. 어, 핵심, 이제 일 분 지났습니다. 나머지 이 분 동안 자, 일어서야겠습니다. 아무래도 음, 제가 심고 있는 거죠. 지금. 예, 심고 있는 건데, 음, 오늘 무슨 얘기를 하려면요, 흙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저쪽에 보시면은, 어, 뽑, 뽑은 자리 보이죠? 뽑은 자리. 네, 보이실 거예요. 예, 뽑은 자리예요. 여기도 이제 몇 개 덜 뽑았죠. 마저 뽑겠죠. 음. 이, 여러분, 이 사-, 묘삼은, 이 묘삼은 이월에 캔 겁니다. 이월에 캐서 지금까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팔 개월을 냉동을 했는데 불구하고도 심을 수 있는 거죠. 이런 게 기술이에요. 이거 뭐 지금 아직도 많이 남아있으니까, 어, 시, 뭐야, 십이월, 십일월, 십이월까지 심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가을삼을 저는 그 저기 농약 처리 안 하기 때문에 늦게 심어야 돼요. 가을에 십일월 달에 캐도 저는 십이월 말이나 일월 초에 심거든요. 가을삼을. 그렇기 때문에, 음, 하여간에 이게 묘삼도 아주 오래됐다. 그런데 이 흙 얘기하면 또 뒤집어집니다. 아, 이런, 이런 표현 쓰면 안 되는데. 예. 자, 일단은 삼 분에, 어쩌 삼 분에다가 주제를 두 가지 넣을 수는 없어요. 원래 흙 얘기하려다가 흙 얘기는 다음번에 동, 동영상으로 하고, 일단 지금 묘삼 얘기입니다. 묘삼의 저장. 저장하는 그 노하우가 있어요. 단순히 온도가 뭐 영하 이 도냐, 영하 삼 도냐, 영하 사 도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노하우가 있어요. 그 노하우를 알고 나면은, 어, 어, 이 년근, 삼 년근은, 이 년근 같은 경우는 제가 최대 이 년을 보관해요. 이십사 개월 보관해서 심어서 그 나온 거 여러분 보셨잖아요. 동영상들. 음. 이 일 년근은 이십사 개월은 힘들어요. 일 년근은 대신 십이 개월은 쉬-, 가능해요. 내년 이월달, 삼월달까지 봄삼을 느긋하게 해도 얘를 갖고 가능하다. 이 얘기하고 다음번.